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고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은 음식보다 더 소중하고 몸은 옷보다 더 소중하다. 까마귀를 생각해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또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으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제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너희가 지극히 작은 일도 못하면서 어찌하여 다른 일들을 걱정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생각해 보아라. 수고도 하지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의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하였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오늘 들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풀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야 더 잘 입히지 않으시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고 찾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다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그의 나라를 구하십시오. 우리는 갈등과 억압과 폭력이 존재하며 실패와 죄책과 무력감과 질병과 죽음이 존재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실 세계에서 그러한 어두운 경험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전부가 아닙니다. 때때로 위로부터 오는 위로, 평안, 희망, 우리 자신의 이기심을 넘어선 사랑과 관심이 우리를 일깨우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깨어남 가운데서 새로운 삶으로 재통합되곤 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이 세상에 귀속되지 않은 새로운 삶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러한 경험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견인해 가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거룩한 영으로 현존하시면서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통합시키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우리를 낡은 삶에서 인도해 새로운 삶, 새 생명의 삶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단지 사고와 질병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견인해 가십니다. 그가 우리를 보호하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매우 낮은 수준의 삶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현실에서 이 현실을 넘어서도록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있게 될 것이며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한 염려와 근심으로 나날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시기, 질투, 미움, 갈등으로 우리의 삶을 엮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이러한 현실을 넘어서게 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영적 실제로 세워가십니다. 우리의 현실과 우리 자신을 넘어서도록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공중에 나는 새와 들에 핀 꽃보다 더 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존재로 실현되어 가야 할 존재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새 생명 얻은 우리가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구하며 그 나라를 위하여 힘쓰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염려와 근심을 몰아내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